안녕하세요. 시니어의 디지털 전환을 돕는 다시 시작입니다. 요즘 에스케이텔레콤 유심 정보 유출 사건으로 인해서 혹시 내 것도 해킹된 거 아니야? 이런 걱정들 좀 하셨을 것 같은데요. 이 유심이라는 것은 우리가 스마트폰을 쓸 수 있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칩이죠. 그래서 유심이 없으면 전화, 문자, 뭐 인증 이런 것들이 안 되기 때문에 스마트폰의 심장 같은 존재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유심 정보가 유출이 되면 본인 인증이 필요한 금융거래, 내 개인정보 이런 것들이 다른 사람에게 넘어갈 수 있어서 꼭 주의가 필요하죠. 하지만 에스케이텔레콤 유심 정보 유출 사건과 관련해서 너무 다양한 정보가 온라인에 쏟아지다 보니까 문제는 그중 상당수가 정확한 근거 없이 불안감만 조장하는 그런 글이나 영상이라는 점인데요. 요즘처럼 이렇게 가짜뉴스가 넘쳐나는 시대에 공식적인 발표조차도 사실 이걸 믿어야 되는지 걱정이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관련 전문가 또 언론 보도 내용을 종합해서 지금까지 나온 주장과 그에 대한 팩트체크 내용을 좀 이해하기 쉽게 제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유심 정보만 알면 내 돈을 훔쳐갈 수 있나요? 이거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은행 앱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금융 앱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비밀번호, 또 오티피, 문자 인증, 또 패턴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보안 절차가 꼭 필요하죠. 그래서 유심 정보만 가지고는 이런 금융 문제가 생기기는 어렵습니다. 자, 두 번째, 유심이 복제되면 문자나 앱 내용까지 다 복제되나요? 유심은 전화통화나 개통 같은 네트워크 정보를 다루는 건데 사진, 연락처, 문자, 앱 정보는 스마트폰에 저장돼 있어서 유심 복제만으로는 가져갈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지금 현재 주민등록번호라든지 전화번호라든지 이런 것들까지 해킹을 당했는지는 현재 확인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사진에 우리 갤러리라든지 이 사진 앱에 내 신분증, 내 통장 이런 것들을 사진 앱에 저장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요거는 꼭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복제한 유심으로 나 몰래 전화하거나 문자 보낼 수 있나요? 자, 비정상 인증 탐지 시스템이라는 것이 있어서 두 대의 폰에서, 복제한 폰과 내 폰에서 동시에 같은 유심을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전화를 껐어요. 자, 그러면 이 복제한 전화, 복제한 유심의 폰이 정상적으로 작동, 통신망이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내 핸드폰에 이런 문자라든지 이런 연락이 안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심을 교체하기 전까지 전화를 끄는 일을 좀 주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즘에 재부팅 하라고 전화를 껐다가 다시 켜라고 이런 문자가 오기도 하는데, 어, 한동안은 전화 껐다가 켜는 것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네 번째, 유심칩 꼭 바꿔야 되나요? 꼭 바꿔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아무래도 바꾸는 게 좋겠죠. 자, 다섯 번째, 서버가 해킹되는데 유심만 바꾸면 괜찮은 건가요? 자, 이번에 해킹당한 서버에는 유심 정보만 저장되어 있었다라고 에스케이에서 얘기를 하고 합동조사단에서도 그렇게 밝혀졌습니다. 다른 정보는 유출되지 않았기 때문에 유심만 바꿔도 안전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렇지만 불안하다면 이제 몇 가지 또 조치를 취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에스케이티의 해명은 기술적으로 뭐 거짓은 아니지만 사용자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불안을 완전히 해소하기에는 설명도 부족하고 대응도 사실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용자들이 우리가 스스로 알아서 할 것들을 좀 해둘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유심보호 서비스에 가입하는 건데, 지금 에스케이티에서 자동으로 칠십 대 이상을 제일 우선 먼저 이 유심보호 서비스에 가입을 시켜주겠다고 하는데, 내가 할 수 있으면 내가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방법은 잠시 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심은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교체를 하면 좋겠지만 현재 재고가 없다고 하니 자, 요거는 좀 기다려야 될 것 같고, 금융 앱을 사용할 때 우리가 간편이체 이런 방법들을 사용하시는데, 가급적이면 이중보안, 뭐 오티피를 사용한다든지 생체 인증과 또 패턴을 사용한다든지 이런 이중보안을 꼭 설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 앱뿐만 아니라 뭐 네이버라든지 구글이라든지 카카오라든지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이런 플랫폼, 이런 서비스들, 이런 사이트에 우리가 이중 보안 설치를 반드시 어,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는 주기적으로 변경을 해 주셔야 되고, 너무 쉬운 비밀번호 사용하시지 말고 나만 알 수 있는 비밀번호로 설정하시되 자주자주 변경을 해주시는 것이 좋다라는 거. 그리고 의심스러운 앱은 설치하지 말고, 그리고 통신사에서 보내는 안내 문자, 지금 현재 에스케이티에서 유심 정보 관련해서 문자를 보내고 있지 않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에스케이텔레콤이라는 이름으로 문자가 온다. 자, 그러면 항상 주의해서 보셔야 되고, 통신사에서 보내는 안내 문자는 보통 일일사, 일일사 번호로 보내옵니다. 근데 일일사가 아닐 때는 반드시 확인 작업을 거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유심보호 서비스 가입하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내가 사용하는 앱 또는 사이트 이중보안 설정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 의심스러운 앱은 설치하지 말고 앱 권한을 주기적으로 점검하는 것. 그리고 의심스러운 문자, 링크 이런 것들을 터치하지 않는 것. 그리고 통신사에서 보내는 문자는 일일사라는 일일사 번호로 보내온다. 자, 이걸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유심보호 서비스 신청하는 방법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에스케이티 사용자분들은 내 스마트폰에 이 T, T월드 상단에 보시면 T월드가 있죠. T월드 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 현재 아이폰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갤럭시 안드로이드 폰 사용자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서 T, 만약에 T월드 앱을 찾기 어려우시다면 플레이스토어에서 T만 치셔도 검색이 될 거예요. T월드로 들어가셔서 로그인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여러 가지 안내 그 팝업이 뜨고 유심보호 서비스 자동 가입 안내 팝업이 뜨는데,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동 가입이 돼도 내가 할 줄 알면 신청을 미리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닫기 누르시고 가운데 보시면 유심보호 서비스가 있습니다. 유심보호 서비스 눌러서 자, 보시면 저는 현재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해지라는 글씨가 보이는데 여기에 가입, 내가 가입이 아직 되어 있지 않다면 가입이라는 글씨 메뉴가 뜰 거예요. 그래서 가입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시 앞으로 나와서 자, 유심보호 서비스 밑에 보시면 유심교체 신청 예약이 되어 있죠. 만약에 유심교체 예약을 하시지 않았다면 여기 앱에서 유심교체 신청 예약을 또 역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유심 무료 교체 방문 예약하기를 눌러서 유심교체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유심 무료 교체 방문 예약하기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개인 정보를 입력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름 필수 체크해 주시고 전화번호도 쓰시고 인증 요청, 인증까지 해주셔야 돼요. 인증. 자, 그러면 문자 메시지가 옵니다. 인증번호 삼칠이구오죠. 삼칠이구오. 앞으로 가서 삼칠이구오 넣어주고, 자, 다음. 자, 그러면 신청이 접수되었고 유심이 확보되면 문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유심 교체 신청까지 아직 안 하셨다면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만약에 나는 에스케이티 사용자는 아니지, 아니지만 나도 유심보호 서비스에 신청을 하고 싶어. 자, 그러면 어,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휴대폰은 에스케이티와 케이티예요. 그래서 케이티의 유심보호 서비스 신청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티는 마이케이티, 내 스마트폰에 마이케이티 앱을 찾아서 로그인을 하십니다. 합니다. 그리고 들어가셔서 돋보기 오른쪽 옆에, 오른쪽 위에 돋보기 누르시고 유심보호 서비스를 검색하는데 케이티 인기 검색어에 이미 벌써 두 번째 유심보호 서비스라고 보여지죠. 그래서 여기 없으면 유심보호 서비스 입력하시면 됩니다. 유심보호 서비스 자, 찾아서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화면 아래쪽으로 올려보시면 유심보호 서비스 무료 제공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 유심보호 서비스 터치해 주시고, 만약에 유심보호 서비스 가입하게 되면 해외 로밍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해외 로밍 서비스 이용 중이시라면 이거를 중지한 다음에 유심보호 서비스 가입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간편 가입을 눌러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유심보호 서비스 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두 번째가 이 단계 인증입니다. 이 단계 인증. 이 단계 인증이라는 것은 비밀번호만 입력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또 한 번 더 본인인지 확인하는 거죠. 일 단계, 이 단계를 거쳐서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글 로그인을 할 때 보시면 내가 분명히 비밀번호를 입력했지만 문자로 인증을 다시 하잖아요. 메일로 다시 한번 인증을 하잖아요. 이거, 이런 것과 마찬가지로 이 단계 인증을 설정을 해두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 정보가 해킹이 돼서 누군가 내 비밀번호를 알아도 내 스마트폰이 없으면 접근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뱅킹을 쓰실 때, 또 다른 여러 가지 사이트를 쓰실 때 이 단계 인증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심 정보 유출뿐만 아니라 보이스피싱, 이런 문자 해킹, 이런 것들이 많은 시대이기 때문에 비밀번호 하나만 믿고 하시면 안 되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비밀번호, 어려운 비밀번호 항상 설정하셔야 되고 자주 자주 교체해 주셔야 되고, 자, 이 단계 인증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자, 구글부터 이 단계 인증 설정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내 스마트폰에 구글 앱, 여기 G라고 보이시죠? 구글 앱을 선택해서 들어가겠습니다. 구글. 자, 그러면 오른쪽에 내 이름, 여기 프로필이 보일 거예요. 오른쪽 위에. 자, 요걸 터치하시고 윗부분에 구글 계정 관리로 들어갑니다. 구글 계정 관리 들어가시면 내 이름과 어, 이메일 주소 밑에 홈 개인정보, 데이터 및 개인정보 보호가 보이고 보안 메뉴가 보이실 거예요. 보안을 터치해 줍니다. 보안.
보안을 터치해 주시고 들어가셔서 화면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보시면 이 단계 인증이라고 보여지실 거예요. 이 단계 인증. 저는 지금 설정이 되어 있죠. 이 단계 인증. 만약에 이 단계 인증 설정이 안 되어 있으시다면 자, 요걸 터치해서 들어가셔서 이 단계 인증을 설정을 해 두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네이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네이버에서 이 단계 인증하는 방법 알아볼게요. 자, 네이버로 들어가신 다음에 왼쪽에 보시면 세 줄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자, 더보기로 들어가신 다음에 오른쪽 위에 설정, 설정 터치해 주세요. 설정 터치하시고 중앙에 보시면 내 정보 보안 기능이 있어요. 내 정보 보안 기능 터치. 자, 그리고 이렇게 위에 올려서 보시면 보안 설정에 지금 이 단계 인증이라고 돼 있죠. 자, 이 단계 인증 터치. 이 단계 인증 옆에 설정 터치 하시고 다음 여기서 로그인을 해줍니다. 확인. 인증 알림을 받을 수 있는 기기 선택해 주세요. 자, 그러면 다음 이 단계 인증 요청이 도착했어요. 본인이 맞다면 설정을 완료해 주세요. 확인. 자, 이 단계 인증 요청을 허락하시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보안 설정, 이 단계 인증 설정을 완료했습니다. 보안 설정 확인. 자, 그러면 이 단계 인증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단계 인증 옆에 설정이 아니라 관리라고 보여지면 이 단계 인증이 완료가 된 거예요. 자, 이번에는 카카오톡, 카카오톡을 여시고 오른쪽 위에 설정. 자, 설정, 전체 설정 들어가시고 카카오 계정이 보이죠? 카카오 계정. 자, 요 부분, 내 지금 이메일 주소가 적혀 있는 카카오 계정. 자, 요 부분을 터치합니다. 자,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에도 여기 아랫부분에 이 단계 인증, 이 단계 인증이라고 보이시죠? 옆에 보시면 설정하기. 자, 요거는 이 단계 인증 설정이 안 됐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단계 인증 설정하기 터치해 주시고, 자, 카카오 비밀번호 입력해 주십니다. 자, 그러면 사용하기, 이 단계 인증 사용하기 메뉴가 보이죠? 사용하기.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할 건지 전화번호로 인증을 할 건지 나오는데 아래 보시면 카카오톡 인증은 카카오톡에 수신된 메시지를 승인하면 바로 로그인이 가능한 방법입니다. 라고 보여지죠? 전화번호 인증으로 저는 선택을 하겠습니다. 전화번호 다음.
자, 그러면 전화번호 인증 메시지가 옵니다. 인증번호 확인해서 입력해 주시고 확인. 자, 비상연락용 이메일 확인해 주시고 다음. 자, 그러면 이제 완료가 됐고요. 여기서 다시 한번 확인을 눌러주면 됩니다. 로그인 상태 유지, 다른 서비스 로그아웃. 다른 서비스 로그아웃을 하게 되면 매번 로그인을 해야 된다라는 단점이 있긴 한데, 우리가 이번 기회에 알았기 때문에 이 개인정보의 중요성, 그래서 다른 서비스 로그아웃 선택해 주시고, 다른 서비스 로그아웃을 해도 카카오톡은 로그아웃 되지 않습니다. 라고 여기 보여지죠? 확인. 네. 자, 이렇게 하시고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구글, 네이버, 카카오톡 이 단계 인증하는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지금 이중 보안 설정하면서 느끼셨겠지만 이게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간편한 것을 찾게 되는데 번거로울수록 보안에는 더 안전하다는 거 아셨을 거예요. 그래서 비밀번호 우리가 잘 잊어버리기 때문에 조금 더 쉬운 방법을 찾게 되는데, 어, 조금 더 노력을 해서 이 비밀번호, 어, 좀 어렵게 <laughs> 설정을 하시고 또 자주 좀 바꿔주시고, 그리고 이런 이중 보안, 이중 인증 설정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기술이 발전하는 만큼 그만큼 보안을 노리는 시도가 늘어나는 것은, 어, 사실 어쩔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거기에 대비해서 우리도 같이 공부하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불안을 조장하는 그런 뉴스에 휘둘리지 마시고 정확한 정보를 찾기 위해서 노력하시고 보다 더 철저한 보안을 위한 설정을 해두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명의도용 서비스 신청은 제 영상, 제 유튜브에 또 다른 영상이, 어, 제가 이미 만들어 놓은 것이, 예전에 만들어 놓은 것이 있어서 여기 댓글에 더보기에 제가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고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패스나 카카오뱅크는 접속이 조금 힘들더라고요, 아직까지. 그래서, 어, 엠세이퍼, 가급적이면 컴퓨터로 엠세이퍼 접속해서 신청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항상 신중하게, 그렇지만 과도한 불안은 내려놓으시고 안전한 디지털 생활 이어가시길 바랄게요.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